네, 오늘 저는 스티그마 그런 제목으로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그것을 어떻게 믿습니까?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한 확신이 없어서 많이 고민하고 기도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또 부활하심을 증명하는, 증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인데요. 이 바울의 변화가 아, 예수님 살아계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는 하나의 스티그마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인간적으로 엄청난 모든 행복의 요소를 다 갖추고 있는 사람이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종교적으로는 최고의 엘리트 바리새인입니다. 또 최고의 학문을 배운 자죠. 전 세계 히브리 사람 중에 최고의 사람만 뽑아서 기초, 기초부터 마지막 최고봉까지 가르치는 가말리엘의 문화에 배운 학자입니다. 혈통이 좋은 명문 집안에서 자라났습니다. 율법으로 흠이 없고 모든 사람이 인정받는 덕성이 있고 지성이 있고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만이 갈 수 있는 최고의 학교의 졸업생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성인이 가지고 있는 약점, 여러분 지성인의 약점이 뭘까요? 뜨거운 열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성과 함께 열정을 가지고 있죠. 이것이 옳은 일이라고 판단이 되면 무조건 돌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의 동족들을 잡아 죽이는 것입니다. 교회를 불태우는 사람이었죠. 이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얼마나 열정이 있었는지 그는 아라비아 사막에서 삼 년 동안을 훈련받은 영성가입니다. 이방순교의 전담자죠. 다소 사람입니다. 이 다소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문화와 또 헬라 문화가 복합되어 있는 로마의 시민권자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최고의 지식으로 모든 가치를 상대화시킬 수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원하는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깡그리 다 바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 이 바울의 변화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는 사실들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변화시켰죠. 바울을 생포했습니다. 제자로 만드셨죠. 이 바울의 변화야말로 부활로밖에 설명할 길이 없다는 사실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부활로밖에 설명할 길이 없는 것이지요. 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증거. 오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증거, 흔적들을 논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시다. 어디에 살아계실까? 다음과 같은 곳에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 짧은 시간 설교를 한다고 할지라도 이 설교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살아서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를 좀 생각하는 그런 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예수님은 성경의 증언 속에 살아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책 중에 최고의 책, 진리의 책으로 개인을 변화시키고 나라를 변화시키고 민주주의 꽃이 피고 현대 경제가 피어나게 하고 현대 과학이 꽃을 피우게 하는 것이 뭘까? 성경입니다. 성경을 배우고 가르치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민족들이 행복의 길을 찾을 수 있고 자유의 길을 찾을 수 있고 평화의 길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아름답고 행복하고 고귀하고 풍성한 원리를 성경에서 찾았다는 것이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다라는 사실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부활의 사실과 증언 속에 예수님 살아계시다 하는 것이죠. 부활의 증거, 아까 사도 바울의 변화, 교회의 탄생은 부활로밖에 설명할 길이 없다. 또 에이디와 비씨의 역사적인 사실, 만약에 부활이 없었다면 안식일이 주일로 변화될 리는 없는 것이지요. 할례가 세례로 바꿔지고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고백을 통해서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 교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하죠. 열두 제자들이 다 순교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했기 때문이죠. 살아계시기 때문에. 자, 세 번째는 이 성령의 증거와 신앙의 고백과 간증 속에 우리 주님은 오늘 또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이 없이 그리스도의 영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예수를 주라고 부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이 확신, 이 신앙 고백은 성령께서 주신 확신인 것이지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내 열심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병석에서 가장 병들고 진실해졌을 때 사람들이 고백을 합니다. 토굴 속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고백합니다.
옥중에서 다 벌거벗고 제로가 되었을 때, 사자굴 속에서 생사의 갈림길에 있을 때 진실하게 고백하죠. 모든 사람이 떠나고 홀로 남았을 때 그들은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오다 가다가 아무 데서나 적당히 해버리는 고백이 아니라 가장 진실한 언어로 전혀 거짓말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헛말을 할 수 없는 그때에 하나밖에 남지 않은 언어로 고백하는 말. 나의 사랑하는 주님이여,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다. 그러니까 성령의 증거와 신앙 고백과 간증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 하는 거예요. 이 네 번째는 진실한 사랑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가장 진실한 사랑 속에 우리 주님은 살아계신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랑 속에 우리 주님 살아계시다. 여러분, 부모가 나를 사랑하는 사랑보다 더 높은 사랑, 형제 자매의 사랑보다 높은 사랑, 동족의 사랑, 부부간의 사랑보다 훨씬 더 높은 사랑, 에로스의 사랑보다, 스토르게의 사랑보다, 필리아의 사랑보다, 아가페의 사랑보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굴까요? 예수님은 전체를 주고 전체를 요구하는 분이시죠. 부모, 형제, 부부보다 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사랑의 약탈자요, 생명의 약탈자다. 예수님은 사랑 속에 살아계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육 장 이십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함없이 사랑한 모든 자에게 자, 은혜가 있을지어다 그렇습니다. 진실한 사랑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도 살아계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순교 속에 살아계십니다. 순교. 많은 순교자 가운데 폴리갑은 구십 세에 순교를 합니다. 자, 단 한 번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다고 말하면, 자, 믿지 않는다고 부정을 한다면 죽지 않을 텐데 그는 끝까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하죠. 주님, 그 주님은 나를 한 번도 모른다고 하지 않았고 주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을 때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구십 평생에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내가 어찌 주님을 모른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활활 타오르는 불 속에서 순교를 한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 순교의 현장 속에, 손양원 목사님 로마의 카타콤 속에서 죽임당한 오백만 명 이상의 수많은 순교자들이 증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그렇기 때문에 순교할 수 있는 거죠.
교회 역사 속에 팔천구백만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순교를 했습니다. 왜 여러분 순교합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는 성자들의 생활과 변화된 사람들의 생활 속에 예수님은 살아계신다. 예를 들어서 한경림 목사님, 장기려 박사님, 옥한흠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 그분들이 여러분 다 똑똑하고 배울 만한 사람들이고 다 그런데 왜 병들고 고통하면서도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 살아갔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변화되죠. 행복을 얻습니다. 자유를 얻습니다. 윤리와 도덕, 그 높은 그 수준을 뛰어넘는 거죠. 그래서 이 성자들의 생활과 변화된 사람들의 생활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또 하나, 일곱 번째는 전도의 열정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하는 거예요. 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걸고 복음을 증거합니까? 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목숨을 걸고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그렇게 복음을 증거합니까? 아프가니스탄, 콜롬비아, 또 섬나라 팔라우, 몽골, 방글라데시, 우리 교회와 관계된 사람들도 목숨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믿음 없는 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얘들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겠거든. 따라하세요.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 예. 내가 하는 일을 보고 나를 믿으라 하는 거예요. 저는 종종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잘 믿어지지 않거든. 주사랑교회가 하고 있는 일을 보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복음을 전하는 전도 열정 속에 주님은 살아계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데 새벽부터 지금까지 그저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제가 살 이유가 없잖아요. 예? 저희 어머님은 늘 저에게 그런 말씀하셨어요. 저에게. 참 전 이것이 엄청난 힘이었어요. 어머님이 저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너는 무엇을 해도 잘하고 넌 무엇을 해도 성공할 것 같아. 저희 어머니 늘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런 모든 걸 내려놓고 이 길을 걸어갑니다.
또 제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목회의 길로 걸어가죠. 제 주변에 자꾸 이렇게 가까이 저하고 하면 다 목사가 되거나 선교사가 되거나 다 그렇게 돼요. 그렇게 다. 여러분, 이 전도의 열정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기도 응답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시다. 기도 응답. 여러분, 기도 생활하는 사람에게는 다 간증이 있습니다. 하면 할수록 더 간절히 기도를 하게 되면 경험을 얻고 체험이 쌓여가는 것이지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중보 기도는 더 빨리 응답된다. 기도는 가장 위대한 사역이다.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이다. 가장 위대한 유산이 있다면 그것은 기도가 쌓이는 것이다. 좋은 축복이 쌓이는 것이다. 이것보다 더 위대한 유산은 없다는 거예요. 최고의 유산. 기도의 응답 속에 주님 살아계시다. 아홉 번째는 우리 역사 속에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역사, 세계의 흐름을 보십시오. 세계의 역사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잘 보세요. 성경을 중심으로 흘러가죠. 선택받은 유대인 백성들을 통해서 흘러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흘러갑니다. 복음을 통해 흘러가는 것입니다. 복음이 어때요? 예루살렘이 시작해서 점점점 독일로, 또 유럽으로, 영국으로, 영국에서 또 미국으로, 미국에서 한국으로, 한국에서 결국은 중국으로, 인도로, 또 인도 차이나 반도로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복음의 서진운동이. 그러면서 역사가 바뀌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시작이요 마지막이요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 되신다. 우리의 역사 속에 주님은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마지막 열 번째, 우리의 찬양 속에 주님 살아계시고, 우리의 기도 속에 주님 살아계시고, 우리의 언어 속에, 우리의 호흡 속에, 우리의 체험 속에, 우리의 간증 속에 주님 살아계시다. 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인격적인 예수 그리스도, 대화하고 우리를 이끄시고 말씀하시는, 그래서 나의 꿈 속에서 나의 체험과 경험과 호흡과 피와 생활과 걸음 속에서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열 가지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거예요. 미지근하게 신앙생활을 해서는 결코 안 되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해야 되는 거예요. 열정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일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 다 드려서 경배해야 돼요. 살든지 죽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자든지 깨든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사도 바울과 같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런 행복자가 되어야 하겠다. 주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기 때문이다.
잠언 십오 장 삼 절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거 다 하나님이 또 보시고 감찰하세요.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 향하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적당히 할 수 없습니다. 이 진리, 이 사실을 믿는다고 하면 우리의 모든 것을 바쳐서 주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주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